안녕하세요, 팜구입니다. 오늘은 전부 중투들만 모아왔습니다. 뭐 종자 하시라고 가져와 본 것도 있고요. 요즘 또 여름철이라서 저도 뭐 난초를 사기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저희 농장에서 제가 키우던 것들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신문, 송정, 진주수, 서반중투, 질부금, 그리고 얘는 황중투, 소천왕, 얘는 단엽중투라고 샀는데 단엽은 아니고, 얘는 금강, 달마중투, 전부 다 중투들만 모아봤습니다. 장마가 지나고 무더위가 찾아왔습니다. 택배는 협의해서 시원한 날에 보내던가 아니면은 뭐 저희 농장에 방문해 주시면 더 좋고요. 뭐 이런 친구 아니더라도 중투는 사실 조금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애들도 뭐 오시면은 많이 물어보시는 품종이고, 중투도 있고, 중투는 사실 좀 모아놨는데, 예, 농장 오시면은 난초들 다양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중투호 공부해 보려고 공부해 보고 영상 찍어 봅니다. 어, 중투호는 잎 가운데가 녹색이 아닌 백색이나 백황색이면서 녹색이 조나 복륜 형태로 남은 것, 그런 것을 말합니다. 호의 무늬가 중심에 있으면 중투, 중심에 안 있고 그냥 가에 있다 하면은 호. 뭐 보통 이렇게 어느 정도 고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있어서 그걸 통칭해서 그냥 중투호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중앙부에 무늬가 들어가야 무늬가 고정이 잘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합니다. 중투호 중에서, 중투호의 종류 중에서 호의 무늬가 올라가다가 녹색의 모자가 기부 쪽으로 뻗어내리면서 짓누르는 형태의 무늬를 중합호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보통 중합호가 이상적인 무늬 조건을 갖추는 게 뭐 백호를 통과하면서 적당한 폭으로 무늬가 들어가면서 어, 서로 엇갈리면서 대비가 선명하답니다. 선명해서 배양도 쉽고 관상가치도 높고, 그래서 중합호가 일반적으로는 조금 더 이상적인 무늬 조건이라고 합니다. 색깔도 제일 좋은 게 백색이라고 하네요. 백중투는 사실 잘 없죠.
완전 깔끔한 백색의 중투, 그게 제일 일 번이고, 그 다음이 황색, 황색 중에서도 극황색, 녹과 대비가 좋아서 우아함과 생동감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뭐 극황색 중에서도 제일 좋은 거를 황금색이라고 표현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한 이 정도가 황금색이라고 할까요? 얘는 중투 호정이라고 합니다. 중투는 워낙 유명한 개체들이 많아서 네, 예쁘네요, 호정도. 또 색도 제일 중요하지만 그거 말고도 그리고 광택이 좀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광택이 있어야 좋은 중투라고 하네요. 네, 중투호 종류 중에 원평호, 한쪽이 모두 무늬색으로 채워진 상태의 무늬, 약간 편보, 편호 뭐 이렇게 불리기도 하고요. 아, 예, 편호 맞네요. 편호 약간 복륜에서 발전되기도 하고, 삼광호는 잎의 기부에서 중간까지 몇 개의 호가 나타나고 그 잎 끝에 조와 호 사이에 녹색이 남아있는 무늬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에서 몇 줄의 호가 잎의 기부로 내려가다 중간에 끝나는 거 축입호라고 합니다. 쇠모호는 호가 가는 선으로 토막토막 나는 형태고, 천근호, 어, 녹색의 호가 무늬 안으로 내려오다가 기부까지 복잡하게 내려가는 개체를 천근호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반은 무늬가 있는데 뭐 테두리에 녹색이 있고 그 무늬가 옆심에 닿지 않아서 무늬가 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걸 중반이라고 합니다. 중투는 일 엽하고 제일 먼저 나오는 제일 엽 그리고 이 엽 마지막 잎인 천엽의 무늬 상태가 고정성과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잎과 두 번째 나오는 잎 그리고 마지막 잎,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합니다. 중투는 결국에 무늬 고정성이 얼마나 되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선천성 중투에서는 중투화가 잘 핀다고 합니다. 선천성은 뭐 무늬가 선천적으로 잘 나오는, 신화 때부터 잘 나오는 걸 선천성 있는 중투라고 합니다. 천종무지, 호정무지 뭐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결국 이 고정성이 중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이게 중압입니다. 중압성이 좀 있죠, 다른 개체들보다.
네, 사천왕이 중합으로 잘 내려오네요. 네, 중투 공부는 여기까지 했습니다. 예쁜 중투들 많네요. 네, 오늘 중투 제가 가져와 봤는데 괜찮은 중투 있다고 하면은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 번은 중투호 신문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중투호 중 하나죠. 워낙 예뻐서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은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 이 밑달린 촉을 제거한 채로 이렇게 잘 자랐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 또 이게 밑달렸다고 해야 될까요? 예, 밑, 밑달려가지고 자랐네요. 네. 밑달린 개체에서 또 이렇게 반대로 밑달린 거는 또 제가 또 처음 보는데 아무튼 그런 개체입니다. 신화 지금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고 신화 벌브도 엄청나게 굵습니다. 네, 신화 벌브도 엄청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작품용으로 구매하시기에는 좀 그렇고 농사용으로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어차피 중투호에서 제가 오늘 가져올 신문, 송정, 진주수는 뭐 한 십 년 후에도 인기 있는 그런 품종이 되겠죠. 어찌됐든 한국을 대표하는 뭐 스테디셀러기 때문에 농사용으로 키우셔도 뭐 크게 손해는 볼 일이 없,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올 가을이 되면은 이 신화 쪽에도 뿌리 내린 게 조금씩 보이거든요. 신화 쪽에도 뿌리 내린 게 보이기 때문에 이 두 촉을 분리해서 농사용으로 한번 재배해 보시면은 좋을 농사용 신문입니다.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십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광엽의 신문. 네, 신문 가격 이십만 원입니다. 네, 이 번은 송정 세촉입니다. 마찬가지로 농사용으로 한번 가져가 보시라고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 신화가 이렇게 건강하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도 내려서 이제 분촉해서 뭐 가을에 분촉해서 농사용으로 한번 재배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송정입니다. 화순군에서도 송정을 모-, 모았어서 올 봄에 가격이 진짜 미쳐 돌아갔었죠. 가격이 뭐 한 상작은 사십만 원, 촉당 사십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다시 안정화가 된 모습입니다. 그때 제가 가지고 있는 송정 다 팔았어야 됐는데 송정 두 촉에 신화 하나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내년 올 가을이나 뭐 이 신화 다 자라면은 분촉하셔도 되고요.
여기도 신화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도 이거는 발견을 못하다가 이제 막 화장토 걷어내는데 발견해가지고 어, 이렇게 할아버지 촉에서도 신화가 나왔네요. 아무튼 송정 세촉에 잎길이 십육 센티미터, 잎폭은 구 밀리미터입니다. 송정 세촉 가격 이십육만 원입니다. 네, 삼 번은 진주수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남성적인 난초 중투라고 불리는 진주수입니다. 이게 제일 뒤에 쫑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할아버지도 상태가 뭐 그닥 안 좋습니다. 아버지 때 그래도 이제 좀 정상적인 촉으로 나와서 신화가 아주 건강하게 세력을 받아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뿌리도 내린 게, 내린 걸로 보입니다. 신화에서. 이 뒤에 두 촉은 떼어내고 이제 작품 만들어 보셔도 괜찮을 그런 진주수입니다. 지금 이 폭이 신화가 가장 넓어요. 신화인데도 전진촉이 뭐 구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이 쪼매난 신화에서 아주 세력을 잘 받아서 나왔습니다. 맨 뒤에 쫑대는 뭐 뿌리도 거의 없고, 네, 실뿌리만 남겨놨고, 뭐 할아버지 촉도 뿌리가 그닥 건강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만져보니까 막 단단한 뿌리긴 한데 색깔이 좋지 않네요. 무른 뿌리는 아닙니다. 공뿌리는 아니고, 이 뒤에 두 촉 가격은 뭐 거의 없다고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외에는 아버지 촉에도 입장 깔끔하고, 네, 뭐 나무랄 데 없는 남성적인 중투로 나왔고요. 전진촉이 가장 세력을 잘 받아서 아주 기대를 하게 만드는 그런 난초입니다. 요즘 진주수가 시중에 뭐 많이, 꽤 많이 풀리고 있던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뭐 유행하는 건가? 뭐 진주수가 꽤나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진주수 맨 뒤에는 쫑대고요. 세 촉으로 계산하겠습니다. 잎길이 십육 센티미터, 잎폭은 구 밀리미터입니다. 진주수 세 촉 가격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사 번은 서반중투입니다. 네, 뿌리 상태 이만하면은 건강하고요. 신화가 아주 건강하게 올라왔는데 무늬가 지금 서반중투라서 그런지 깊게 들지 못했어요. 이게 일 엽, 이 엽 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모촉에는 무늬가 꽤 잘 들었습니다. 서반 중투죠. 예. 서반 중투다운 그런 무늬가 예쁘게 들었고, 아쉽게도 잎끝이 조금씩 잘렸습니다. 네. 이 난초가 키가 큰 만큼 뿌리도 아주 굵고 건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만져보니까 뭐 무른 뿌리도 없고요. 건강한 뿌리입니다. 신화는 지금 이렇게 호가 들어오고 했는데 이게 무늬가 뭐 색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나중에 크면은. 네. 그래도 키가 워낙 커서 작품으로 한번 만들어 봐도 괜찮을 그런 난초입니다. 뿌리 상태도 건강하고요. 가을에 분촉하셔도 쉽게 분촉하실 수 있겠네요. 네, 서반중투 두 촉, 잎길이 이십육 센티미터, 잎폭은 십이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광엽입니다. 잎도 굉장히 플라스틱 같은 그런 난초입니다. 네, 서반중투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오 번은 질부금입니다. 일본 춘란인데 한국에서 요즘 가장 인기 많은 난초죠. 한국에 뭐 이렇다 할 산반중투가 생각나는 게 잘 없는데 일본 춘란이더라도 산반중투 중에서는 가장 잘 나오는 그런 난초죠. 시중에 질부금인데 그냥 뭐 산반중투 이렇게 돌아다니는 애들도 많고 워낙 가치가 좋은 질부금입니다. 네, 이 개체는 뭐 모촉에 산반기가 잘 안 보입니다. 약간 들어있긴 한데 중투는 아니네요. 그러다가 올 신화 이제 중투로 나와서 아주 예쁘게 중투로 터진 질부금입니다. 네, 세 촉이고 잎길이 십오 센티미터, 잎폭은 칠 밀리미터입니다. 중투면은 보통 뭐 조금 자기 안 좋을 수도 있는데 굉장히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맨 뒤쪽은 이렇게 나중에 떼내도 떼내서 농사 지으셔도 되고요. 네, 질부금 뿌리 상태, 네, 배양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질부금 세촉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네, 육 번은 황중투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어떤 난초보다 황색에 가까운 난초입니다. 그렇다고 막 극황까지는 아니고요. 변 좋은 그런 난초입니다. 네, 중투 무늬가 이렇게 속장까지 잘 들어갔고요.
네, 중투 무늬 좋습니다. 잎장도 점 찍힌 곳 여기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뭐 깔끔하네요. 아쉬운 게 지금 이게 모촉이고 여기 밑달린 촉인데 올 신화가 이렇게 밑달려 가지고 나온 게 조금 아쉽네요. 이거는 올 가을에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밑달려 버렸습니다. 그 외에는 뭐 뿌리 상태 괜찮습니다. 뿌리 하얀 뿌리도 있고 이 뿌리도 뭐 무른 뿌리는 아니고 크게 뭐 배양하는데 지장 없는 뿌리 상태입니다. 네, 황중투 두 촉 잎길이 십이 센티미터, 잎폭은 칠 밀리미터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칠 번은 단엽 산반중투라고 불리는 소천왕입니다. 이렇게 무늬가 산반중투로 들어서 시중에 많이 풀린 게 없더라고요. 소천왕은 산반중투 무늬가 아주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 한 촉에서 이렇게 양방으로 받은 걸로 보이고요. 한쪽은 무늬가 이렇게 산반중투 깔끔하게 나왔는데 한쪽은 조금 약한데 대신 건강하죠. <laughs> 건강하게 나왔습니다. 네, 소천왕 뿌리 상태도 깔끔하고 배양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아시는 분이 뭐 저한테 올 봄에 저한테 한번 키워보라고 주신 그런 난초입니다. 네, 소천왕 잎길이 십일 센티미터, 잎폭은 칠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소천왕 세촉 가격은 사십팔만 원입니다. 네, 팔 번은 입변중투입니다. 어, 지금 잎도 뭐 까당까당하고 좋은 개체입니다. 근데 오늘 이걸 가져 나온 거는 뭐 조금 사연이 있는 난초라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처음에 살 때는 저도 단엽 중투로 사가지고 이게 잎이 점점 벌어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단엽도 사실은 아니죠. 뭐 잎변 정도로 보면 되겠는데 어떻게 되냐면은 제일 처음에 이렇게 올 때는 입엽으로 서서 굉장히 잎도 작고 한 촉짜리 개체였죠. 그래가지고 저도 구매를 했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잎이 벌어지고 나서 보, 보니까 신화 때 막 커피 믹스 봉지를 씌워서 입엽으로 바짝 서게 하고 후육으로 만들어서 이제 단엽 중투라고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도 뭐 사실 사올 때도 단엽일 거라고 생각은 안 했지만 소비자분들이 혹시나 뭐 구독자분들이 혹시나 이런 식으로 눈탱이를 맞을 수 있다고 뭐 보여드리는 겸으로 해서 가져왔습니다. 엄청난 고가에 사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단엽 중투라고 샀는데 이렇게 잎 벌어지면은 마음 아프잖아요. 저는 워낙 시중에 그런 애들이 돌아다녀서 알기는 알고 샀지만은 단엽 중투라고 샀지만 뭐 입변 중투 정도겠죠. 입변 중투, 잎길이 십 센티미터, 잎폭은 칠 밀리미터입니다. 입변 중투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구 번은 중투호 금강입니다. 네, 요즘은 시중에 잘 안 보이더라고요. 금강보는 잘 보이는데 금강은 제가 요즘 돌아다니는 걸 잘 못 봤습니다. 네, 뒤쪽에는 이제 갈대가 된 할아버지 촉이고 아버지 촉, 전진촉 이렇게 있습니다. 워낙 세력이 안 좋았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아버지 촉이 얇게 세엽으로 키도 작고 이렇게 나왔었는데 벌브 크기도 엄청 작죠. 근데 이제 전진촉에서 올해 신화를 받아놨습니다. 그래도 조금씩 세력이 커지고 있는 게 보이죠. 이 폭도 전진촉이 제일 낮습니다. 뿌리는 하나, 이 얘는 막 무른 뿌리는 아니더라고요. 둘, 여기 세 개, 네 개 있습니다. 맨 뒤쪽은 어차피 뿌리도 하나도 없어서 뭐 가격으로 치지도 않고 길이도 안 쟀습니다, 일부러. 네, 금강 두 촉, 잎 길이는, 잎 길이는 칠 센티미터, 잎폭이 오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전진촉이 그래도, 그래도 조금 이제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시중에 잘 안 보이는 금강 두 촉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십 번은 달마중투입니다. 네, 달마중투만 이렇게 뿌리 보여드리는 이유는 달마중투가 되게 뿌리가 안 좋습니다. 수입되어 온 개체라서 뿌리 안 좋은 개체 뭐 저도 많이 받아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뿌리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맨 뒤촉은 이렇게 쫑대고요.
잎장 두 장 쫑대고, 그 다음 아버지촉, 전진촉, 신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진촉 깔끔하게 잘 나왔고, 야, 쫑대도 잎이 깔끔한 편인데 쫑대 빼고 나면은 이제 잎이 완전 깔끔합니다. 그냥 나무랄 데가 없는 잎 상태입니다. 네, 뿌리 상태도 생장점 보이고, 네, 그 다음 긴 뿌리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세 가닥에 긴 뿌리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쫑대는 뭐 이제 뿌리는 사실 없죠. 실뿌리만 있고, 이제 신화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가을쯤 되면은 새촉, 완전한 새촉 볼 수 있으시겠네요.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 잎폭은 이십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중투 특집인데 뭐 달마 중투 제가 많이 가지고 있는데 안 낼 수가 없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달마 중투 가격 십만 원입니다.